네, 여러분, 매드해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 봤는데 오후 여섯 시에 티타임이라는 컨텐츠입니다. 어떤 컨텐츠냐? 이제 제 주변에 제가 알고 지내는 여러 스트리머 분들의 소개나 인터뷰 같은 걸 해보는, 뭐 제가 알고 지내는 분들 중에서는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에 대해 제가 인터뷰를 통해 알려드리거나 뭐 궁금한 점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토크 방송이고요. 자, 오늘 첫 번째 방송이고, 자, 오늘의 게스트는 최근 어, 꽃감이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첫 번째 게스트로 꽃감이님이 함께 해주셨는데,
맞습니다.
어, 꽃감이님을 모르시는 뭐 트위치나 유튜브 시청자분들에게 자신을 간단하게 소개나 인사를 부탁드릴 수 있을지.
아, 아유, 반갑습니다. 매드해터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주로 노래를 주제로 콘텐츠를 하고 있는 올해 열일곱 살 여고생짱, 어, 스트리머 겸 유튜브 하고 있는 꽃감이라고 합니다.
오.
오!
야, 여고생짱. 어리다 어려.
여고생짱 하와와.
열일곱 살이라.
음, 음.
일단 뭐 매드해터가 도대체 어떻게 꽃감이를 알고 있는가?
네. 아. <laughs>
솔직히 저희 둘만 봤을 땐 크게 접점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음, 많이 없죠. 음, 많이 없어 보이죠.
음. 알게 된 것도 되게 특이해요.
음.
저도 노래 부르는 취미가 있다 보니까 노래 부를 때 오토튠이나 이런 걸 걸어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제가 쓰는 장치는 그 오토튠을 쓸 수 있는 프로그램과 연동이 불가능한 장치인 거예요.
음. 아, 네네.
마침 꽃감이님이 에스엔에스에 사용하시던 <laughs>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판매하신다는 글을 제가 발, 발견을 해서 살 수 있냐고 여쭤봤다가 그렇게 알게 됐어요.
맞죠. 음, 음. 맞습니다. 해터님 주소 팝니다! 해터님 주소 팝니다! 주소랑 전화번호, 성함 다 알고 있습니다. 팝니다, 팝니다! <laughs>
꽃감이 집 먼지가 묻은 오디오 인터페이스 팝니다.
나 <laughs>
<laughs> 자, 그러면은 좀
네, 네.
뻔한 질문 몇 개를 해볼 거예요.
네.
일단은 꽃감이라는 닉네임이 어떻게 생겨난 거죠?
음. 어렸을 때 씹덕의 호흡이 일어났었을 때 애니메이션 굿즈 판매소 같은 곳을 되게 많이 돌아다녔어요.
어, 예. 아, 예.
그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시는 그림 그리시는 분이 계셨는데 "닉네임 지어주세요." 했더니 어 진짜 아무렇지 않게 그냥 꽃감으로 해서 해 주셨어요.
음. 어.
응. 그래서 그 닉네임을 지금 한 사 년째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덕질하면서 돌아다니다가 알게 된 사람이 지어준 닉네임이다.
음음음음.
오. 근데 되게 음, 진짜 잘 지어줬네.
그쵸. 은근 오래 쓸 줄 몰랐어요.
음.
이렇게.
뭐 본인은 본인 닉네임이 마음에 드시나요?
네, 맞습니다. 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음, 다행이네요. 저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네.
<laughs>
아 <laughs> 왜죠?
뭐라 해야 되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바꾸고 싶은 게 큰 것 같아요.
어 어떤 점에 헷갈려 하시려나?
이걸 매드 헌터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laughs> 근데 저도 이제 잘못 읽는 분들이 되게 많죠.
있더라. 어, 어떻게 잘못 읽- 읽죠?
아 이제 제가 닉네임이 이제 꽃감이다 보니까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꽃감이? 곶감?'
아, 곶감으로.
아 예. 예. 음식 곶감으로 착각을 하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음, 그런 의미상의 착각을.
어 저는 네.
그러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음? 좋습니다.
근데 보니까 방송을 초등학생 때부터 시작을 하셨다고.
아 네 맞습니다.
몇 학년 때부터 시작을 하셨죠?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왜 이 인터넷 방송이란 걸 하실 생각을 하셨는지.
제가 초등학교 때는 그림 쪽? 약간 요런 쪽으로 밀고 들어가려고 그림을 진짜 많이 그렸었거든요.
아, 예.
확실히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약간 혼자 있는 시간이 다 많이 일어나고 어렸을 때부터 핸드폰을 접하면서 인터넷 생활을 해 해 오면서 '아 나도 한번 방송을 해 보고 싶은데. 아 나도 이제 방송을 보는 입장이니까 한번 해 볼까?' 약간 요런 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어, 굉장히 실행력이 좋으시네.
응응. 아. <laughs> 아 그런가요?
그러면은 방송을
네.
한 삼, 사 년 하신 건데, 그럼 저랑 경력이 어느 정도 비슷하겠네요.
네.
저도 한 오, 오 년 좀 넘게 했으니까.
음. 음 비슷비슷하네요.
그, 그러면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뭐 이상한 시청자라든지 아니면 뭐 에피소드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시청자와 좀 티격태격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죠. 지 현재적으로는 아니지만 과거에는 친목 하나 때문에 좀 시청자와 시청자끼리의 다툼이라든가 어 그런 것도 있었었고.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있죠.
음, 그러니까 그거 개빡쳐.
음. 음.
지네끼리 싸워 막.
<laughs>
아니 시청자들끼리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맞아요.
<laughs> 근데 지네들끼리 싸운다니까?
<laughs> 맞아. 이제 그런 일을 통해서 사건들이 생기고 싸움이 일어나다 보니까 시청자끼리의 친목을 쪼끔 자제시키는 편입니다. 음.
음, 그죠. 악입니다.
음.
악. 원래 인터넷 방송에서 시청자들 친목으로 인해서
음음. 음. 음.
생기는 이런저런 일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면은
네.
그럼 노래를 하시는 취미는 언제부터 가지게 되신 거죠?
어 이제 제가 방송이 이제 시청자층이 확확 오를 때가 노래를 시작한 이후였는데 어어.
아, 아, 그 전까지는 노래를 안 하셨나요?
원래는 안 했었습니다. 예.
어,
안 했었다가 트위치에 넘어오기 전에는 그 땡플 라디오라고 <laughs> 머나먼 플랫폼 나라가 하나 있는데 예.
아, <laughs> 아, 아, 그 숟가락.
거기서 예. 거기서도 노래를 했었는데 그 플랫폼은 트위치만큼 시청자층이 높지가 않으니까 '아 노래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가 보다.'
예.
해 가지고 트위치로 넘어오면서 노래를 그만두고 게임이나 뭐 저스트채팅 같은 거 그때 평균 시청자가 이십 명 정도였었었는데 노래를 했었던 사람이니까 '아 노래 한번 해 볼까요?' 해 가지고선 노래를 했었는데 노래를 저 주기적으로 하다 보니까 시청자층이 점점 늘더라고요.
늘만한, 어, 실력이지 않나.
아. <laughs> 예 저도 잘 몰랐는데 이제 그때부터 시청자층이 서서히 늘어나면서 이제 백 명을 찍었었을 때가 진짜 기뻤었죠. 음.
음, 이게 되게 좀 유니크했던 게 이 꽃감이라는 스트리머가 당시 여중생이라는, 그러니까 일단 인터넷 방송에서 방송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찾기 힘든 나이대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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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통 생각하는 중학생 스트리머 하면은 진짜 그 있잖아, 변성기 안 온 잼민이 그런 느낌의 그걸 생각하는데 여중생이라고 하면서 들어갔는데 그에 맞지 않는 엄청 성숙하고 숙련도 있는 노래 실력.
음. 음. 어. 음음음.
노래를 참 잘해. 어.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물,
이제 노래 시작점이 거기서부터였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아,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 고등학교를 처음 가시는 거고 중학생이셨잖아요, 그 전까지.
오케이. 네. 아 네 맞아요.
근데 학교 다니면서 그 주변 친구들이 본인이 꽃감이라는 사실을 알아챘다든지 아니면 뭐 알아보고 뭐 말을 걸었다든지 뭐 이런 적이 있으신가?
음음. 네. 음.
있습니다. 제가 방송하는 거를 몇몇 친구들이 알고 있었어요. 한 두 명 두세 명 정도?
음.
근데 이제 걔네들은 입을 맞춘 상태여서 말하고 다니진 않았는데 다른 반 남자애가 제 노래를 되게 많이 듣 듣는대요. '아 그랬구나.' 했는데 제가 방송하는 걸 아는 그 몇몇 안 되는 친구가 그걸 못 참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 걔 몇 반의 걔야."
아, 이거를.
이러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와, 난 그 남, 그 친구 심정이 궁금한데.
아 진짜로. 진짜.
아, 뭐 너가 꽃감이냐 막 이러는 사람이 없었나요?
"어? 너가 걔라고? 진짜?" 여기까지는 들었어요.
아, 그렇구만.
<laughs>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그렇진 않았나 보네.
예. 제가 부탁인데 입국닷 해 달라고 부탁했었거든요.
제 생각에는 고등학교도 가면 달라요. <laughs> 어, 고등학교 가면은 제 생각엔 중학생보다 고등학생들이 트위치 보는 비율이 훨씬 높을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아. 아 그것도 맞아요. 어.
음. 그리고 이제 다른 학교 있던 애들도 다 모일 테니까 혹시나 이제 모르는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갔는데 어? <laughs> 이러는 거지 이제.
아. <laughs>
어. 어?
와. <laughs>
어, 노래 되게 잘하네. 어, 근데 뭐지? 이 낯설지 않은 이 느낌 뭐지?
이 이 이 익숙한 이 느낌 뭐지?
하면서.
<laughs> 아.
그러면서 괜히 막 유튜브 뒤적거려 막.
진
아, 꽃감이 열일곱 살이랬는데 하면서.
네. 아. <laughs> 와 상상만 해도 너무 싫어요. <laughs>
음. 저도 근데 그런 거 주변에 저 인터넷 방송하는 거 막 엄청 부끄러워하고 그랬거든요.
음. 아 진짜요?
방미강웃 당한 게 왜 싫냐고? 인터넷 방송이란 게 어떻게 보면은 내 사적인 취미생활 같은 거라 해야 되나?
맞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거예요. 님들이 예를 들어 애니메이션을 막 재-, 열심히 봐요. 그 애니메이션 덕질하는 카페에 들어갔어.
음.
거기 카페에 있는 사람들이랑 정모를 했어.
음.
근데 길 가다 친구가 날 알아봤어.
아! 은근 그래도 부끄러운 점은 있죠, 당연히. 심지어 십만 원 받아서 애교를 한다? 근데 그 뒤에서 부모님이 보시고 있는다고 생각을 해 보세요. 얼마나 수치스러워.
그래, 그거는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는 내 영역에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지.
<laughs>
그게 어.
맞아. 맞아.
그 있잖아.
<laughs>
가족들한테 남자친구랑 데이트 어떻게 하고 있는지 다 막 보여주고 그러지 않잖아.
음.
그런 거라고. 프라이버시적인 거라고. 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시청자 질문 타임 갖겠습니다.
음. 아 좋습니다.
그 꽃감이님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물어봐 주세요.
음.
어, 저거 질문 좋은데?
아니면 어떤 거요?
지금까지 유튜브에 올린 노래 중에서 제일 잘 부른 것 같은 노래 있나요? 제일 마음에 들게 완성되었다?
아.
이런.
저는 현재 지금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는 장산범.
장산범.
음음. 제가 이제 국악풍 노래를 그렇게 잘 부르는 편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런 국악풍 노래가 어 은근 잘 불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만족하고 있는 노래 중 하나 하나입니다. 음.
음, 뭐 대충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네.
시청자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
네. 음. 이 지금 현재 방송하는 거 이 그 이상을 바라지 않으니까 어 유지만 했으면 좋겠네요. 마음 변하지 않도록 오랫동안 방송하고 방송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예.
와.
와. <laughs>
자, 이렇게 오후 여섯 시에 티타임 첫 번째 방송이었고요. 게스트 꽃감이님 뭐 모셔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좋습니다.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봐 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유바.
유바.
The way your body syncopates.